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시는 일 일부터 우울, 불안 등 정서적 고위험군 시민에게 최대 육십사만 원 상당의 전문 심리상담 바우처를 제공하는 전국민 마음투자 사업을 본격 시행한다고 이 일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이 정부의 바이오 특화단지로 지정되면서 송도국제도시 열에너지 확충이 시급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이천이십육 년 칠월 성공적인 인천형 행정체제 개편을 위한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이 년도 남지 않은 시점까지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 중앙정부 및 정치권과 제대로 된 협의조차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수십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마약을 밀수입한 일당이 검찰에 붙잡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일 인천시에 따르면 시는 최근 인천종합에너지와 열병합발전소 신설 예정지의 도시계획시설 지정 및 용도 변경에 대해 논의했으며 신규 열병합발전소는 송도 액화천연가스기지 인근 인천도시공사 땅에 생긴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는 열병합발전소 착공이 예정된 이천이십칠 년 사분의 일 분기 전까지 인천 내 준공업지역 물량을 일부 재배치해 사업지의 용도 변경을 진행하기로 했으며 인천종합에너지는 지주사가 보유 중인 지에스이피에스의 당진 엘엔지 복합화력발전소 발전 용량을 인천 송도에 재배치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산업통상자원부는 그동안 비교적 자유로웠던 열병합발전소 신증설을 전력수급 기본계획 체제 안에서 관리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인천종합에너지는 다음 달 십 일과 이십사 일 송도 열병합발전소 신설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진행한 후 팔월 말쯤 전기위원회 심의 절차를 밟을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지검 강력범죄수사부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향정신성 의약품 혐의를 받는 총책 A씨 등 열아홉 명을 적발했다고 이일 전했으며 검찰은 A씨 등 열다섯 명을 구속 기소하는 한편 다른 사건으로 이미 구속된 공범 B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A씨 일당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인천공항을 통해 필로폰과 케타민 등 마약 삼 종을 복대 따위에 숨겨 밀수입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이들이 밀수입한 마약은 필로폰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과 케타민 일 점 오 킬로그램, 합성대마 이 점 삼 킬로그램이라고 전했습니다. A씨는 텔레그램 등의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조직원들을 모집했고 운반책들은 마약 운반 대가로 천만 원을 받기로 하고 범행에 가담했으며 A씨가 모집한 마약 운반책 열네 명 중 네 명은 열아홉 살 청소년이었는데 한 명은 고등학교에 재학 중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